아틀란타 연합장로교회는 지난 1일 오후 최경주 선수 초청 맞춤 전도 집회 홀인원, 홀리원 행사를 교회 커뮤니티 센터에서 개최했습니다. 한희선 목사의 사회로 진행된 이날 행사에는 200여 명이 참석해 최경주 선수의 신앙 간증과 진솔한 삶의 이야기를 듣고 미리 준비한 질의 응답 시간도 가졌습니다. 최 선수는 전남 완도에서 태어나 완도에서 처음 역도를 시작했으나 어느 날 체육 선생님이 대충 줄을 세운 것이 골프부에 들어가게 된 배경이 되었다면서 줄을 잘 서는 것이 중요하다며 이렇게 시작한 골프가 인생을 바꾸어 놓았다고 말했습니다. 최 선수는 자녀들이 골프를 배우고자 한다면 운동을 좋아하고 집중해야 한다며 공부도 열심히 해 모든 것에 밸런스를 맞춰야 한다고 말하고 훈련을 통한 자신에 대한 믿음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최 선수는 아내와 결혼한 뒤 기독교인이 됐고 경기를 앞두고 긴장이 될 때마다 요한복음 15장 16절 말씀을 기억한다고 전했습니다. 손정훈 목사는 평일에 준비한 행사라 이렇게 많이 참석하실 줄 몰랐다면서 우리 인생의 결산을 해야 할 시간이 곧 다가온다며 이 시간 남은 인생을 바르게 살기 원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결단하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기도했습니다. 한편 오전에는 최경주 선수 초청 골프대회가 존스크릭 리버파인스 골프코스에서 개최된 가운데 144명이 참가했습니다. 오전 11시 단체 촬영 후 손정훈 목사의 개회기도와 준비위원장 오대기 장로의 개회사로 시작된 이날 시상식에서는 14번 홀에서 홀인원을 성취한 미셸리 전 여성골프협회 회장에게 상금을 전달했으며 그로스 챔피언 리차드 양에게는 최경주 선수가 트로피와 상금을 직접 전달했습니다. 최경주 선수는 골프대회를 통해 지역의 많은 분들에게 예수를 알리고 전도하려 한다는 취지가 좋아 이번 행사에 참여하게 됐다며 이 지역에서 처음으로 프로를 초청해 여는 대회인데 다행히 호응이 좋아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손 목사는 이날 집회에 200명 가까이 참석해 비신자 50여 명 중에 10여 명이 새가족 카드에 등록했다면서 최 선수에 이어지는 챔피언스 경기에도 좋은 결과 있기를 기도한다고 인사했습니다.
애틀랜타 한인 노인회가 어버이날 행사를 4일 노크로스 소재 애틀랜타 한인회관 소강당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홍기 애틀랜타 한인회장, 김영률 민주평통 애틀랜타 협의회 회장, 주애틀랜타 총영사관의 박유리 영사 등이 참석해 어버이날을 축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나상호 회장은 그동안 6명의 노인회 회원들이 돌아가셨다면서 아직 팬데믹이 끝나지 않았으니 내내 건강하시길 바란다고 인사말을 전했습니다. 이날 박윤주 애틀랜타 총영사를 대신해 박유리 영사가 축사를 대독했는데요. 박 총영사는 존경하는 애틀랜타 어르신의 어버이날을 축하하며 행사를 개최하는 한인노인회에 감사를 전한다면서 애틀랜타 동포사회를 일궈낸 어르신들의 경험과 지혜가 한인 차세대에 이어지기를 바라며 총영사관도 어르신들께 힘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김영률 민주평통 애틀랜타 협의회 회장은 전통적으로 우리나라는 충과 효를 삶의 최고 가치와 덕목으로 여겨왔다면서 한인사회 발전을 위해 계속 경륜과 지혜를 후배들에게 가르쳐달라고 축사했습니다.
이홍기 한인회장은 나상호 회장님을 비롯해 어르신들이 건강하시길 바란다며 저희 한인회도 언제나 노인회에 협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참석자들은 부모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어머니 은혜를 다 함께 부르고 애틀랜타 한인회, 민주평통 애틀랜타 협의회 등이 노인회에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2부 순서에는 점심 식사를 함께 나누며 메아리 색소폰 동호회의 축하 무대로 여흥을 돋우었습니다.
귀넷 테크니컬 칼리지가 4200만 달러를 들여 사이버 보안 등 유망 기술 분야의 직업교육을 강화했습니다. 지난 2일 오전 9시 컴퓨터 정보 시스템, 사이버 보안 등 유망 기술 교육을 전적으로 강화할 새로운 건물의 개관식이 거행되었는데 기존 로렌스빌 캠퍼스 남단의 82,000 스퀘어 피트 규모의 3층 새 건물에는 컴퓨터 사이언스와 게임 부서 등 29개의 강의실 및 e스포츠 랩이 들어서 있습니다. 귀넷텍 총장 글렌 캐논 박사는 정부의 새 건물에 대한 자금 지원으로 37년 된 낡은 건물의 개조 공사를 할 수 있었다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IT 및 CIS 프로그램을 최신 공간으로 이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는 것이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샘박 민주당 원내 총무, 귀넷 상공회의소 닉마시노 회장 등이 참석했으며 특히 한인 커뮤니티의 이홍기 애틀랜타 한인 회장과 언론인들을 초대했습니다. 컴퓨터 사이언스학과 컴퓨터 프로그래밍 한상민 디렉터는 고등학생들에게 인기 있는 컴퓨터 관련 전문 교육을 무료로 제공할 수 있게 됐다면서 현재 150개 이상의 전문학사 학위 및 자격증 프로그램을 통해 매년 1만 8천 명 이상의 학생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캐논 총장은 유기화학, 물리해부학 및 물리학 실험실과 몇 개의 화학 실험실을 수용한 약 4만 스퀘어 피트의 본관을 개조한다면서 모든 학생들이 가장 현대적인 환경에서 최신 장비를 사용하여 공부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캠퍼스 전체에 대한 우리의 목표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인공지능과 가상현실 기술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만큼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전기 자동차 분야의 자동차 프로그램도 도약할 준비를 하고 있다면서 사이버 보안학과 등록 학생이 많이 늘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새 건물 외에도 대학 본관의 개조 공사와 캠퍼스 주차장 재포장 작업도 진행될 계획입니다.
혜민병원에서 매년 실시하는 이민자 건강검진 프로그램은 미국에 거주하는 동포들이 보다 쉽고 저렴한 가격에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화 예약 시 건강검진 비용 350불에서 100불을 먼저 deposit하고 나머지 250불은 3년 안에 한국 혜민병원을 방문하시어 건강검진 시에 지불하시면 됩니다. 예약권은 양도도 가능하며 건강검진 비용은 5월 1일부터 인상됩니다. 혜민병원 건강증진센터 이성수 소장 213-341-5123.